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캠핑장에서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언박싱은 어, 스피드 다육에서 온 화분이랑 명판. 와, 너무 귀엽죠? 이 아이 가격이 너무 착해. 명판인데 오천 원이고요. 요런 아가도 있고 이렇게 꼬지, 어, 꽃꽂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요 명판이 이렇게 어, 꽃도 있고요. 이렇게 귀여운 부엉이도 있는데 가격이 오천 원으로 너무 좋습니다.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볼게요. 지금 수목분도 너무 가격이 착하게 왔고요. 해룡분도 너무너무 가격이 착하고 꽃담분도 오고 그랬습니다. 꺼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박스에서 꺼내서 정리하니까 정말 한가득 한 테이블이 됐는데요. 여기 쪼로롱 너무 예쁘죠? 명판입니다. 꽃나무 명판이 있고 여기 부엉이 명판이 있는데 어, 다섯 가지예요. 색감이 이렇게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하늘색, 분홍색. 여기는 어, 여기 부엉이에 조그만 꽃코사지가 하나씩 있는데요. 요 꽃코사지가 색감이 다섯 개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들판 있고 요 위에 꽃 있고 부엉이가 입체감 있게 붙었어요. 그리고 앞에 꽃코사지도 입체감 있게 붙었는데 요 부엉이도 정말 잘 그려졌죠. 요 아이도 색상별로 다섯 개가 있는데요. 요 명판은 개당 오천 원이고요. 지금 보면 도향하고 써있죠. 도향 화분, 화분 만드는 집에서 만든 명판이에요. 어, 이렇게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 촬영 갔다가 스피드 다육 사장님이랑 저랑 이름을 하나씩 적었거든요. 저는 러블리 로즈 이렇게 적었고 사장님은 스피드 다육 적었는데 여기에다가 다육이를 이름을 적어도 돼요. 뭐 멀로, 엘샤 뭐 이런 식으로 어, 다육이 이름을 적어서 분갈이 된 화분 앞에다가 이렇게 넣어도 되고, 아니면 화분이 좀 커다란 사이즈 화분에 다육이 이름을 적어서 이렇게 올려 놓으셔도 됩니다. 이 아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죠. 사이즈는 제 손에다 올려놨을 때 이 정도 사이즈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 지금 밑에 판, 밑에 바닥면 사이즈가 지금 대략 한 판 칠 점 팔, 칠 점 팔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바닥면 바닥 사이즈가 칠 점 팔 요 정도 되고, 높이, 높이 한번 재볼까요? 높이는 대략 오 점 이, 오 점 삼 이 정도 되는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렇게 꽃나무가 있고요. 이렇게 귀여운 부엉이가 있어요. 부엉이 너무 이쁩니다. 얘도 개당 오천 원. 이렇게 꽃나무도 개당 오천 원, 이렇게 부엉이도 개당 오천 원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귀여운 꼬지가 왔습니다. 이 꼬지도 색상이 다섯 개, 도양화분에서 만들거든요. 지금 보면 꽃이 다 두 개씩 붙어 있는데 밑에 노란 꽃은 다 똑같아요. 밑에 노란 꽃은 다 똑같고 위에 꽃 색감이 다섯 가지예요. 분홍색, 주황색, 빨간색, 보라색, 하늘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이렇게 잎사귀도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오 종, 오 종이 만 오천 원. 그러면 개당 삼천 원 꼴인 거죠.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냥 화분 옆에 꽂아놔도 되고 아니면 지주대로 사용해도 됩니다. 너무 귀여운 꽃, 꽃꽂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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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지주대. 어, 꽃 지주대라고 해야 되나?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는 길이가, 길이가 대략, 어, 한 십일 점 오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 오 종에 만 오천 원이고요. 요 꽃도 굉장히 사랑스러운데 저는 요 곰돌이 너무 귀엽습니다. 곰돌이 너무 이뻐. 곰돌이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하트가 있는데 요 하트 색감이 다섯 가지예요. 분홍, 하늘, 주황, 빨강, 얘는 노랑이겠다. 요렇게 너무 귀엽죠. 얘도 오 종에 만 오천 원. 그럼 얘도 개당 삼천 원 꼴인데요. 너무너무 입체감 있게 아주 실사를 보는 것 같은 곰인형 같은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곰돌이, 곰돌이 꽂이죠. 곰돌이 꽂이도 오 종에, 오 종에 만 오천 원. 그럼 얘도 개당 삼천 원 꼴 합니다. 이번에 정말 예쁜 아가들이 너무 많이 왔어요. 일단은 여기 꽃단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꽃단분 지난번에 좀 큰 사이즈였었는데 이번에는 앙증맞은 사이즈가 왔습니다. 이 아이는 개당 구천 원인데 이렇게 커다란 왕꽃이 앞에 붙어 있어요. 왕꽃이 이렇게 붙어 있고 굽다리 짱짱하고 배수구도 좋죠. 이 아이는 개당 구천 원입니다. 개당 구천 원이고 이렇게 주름을 잡아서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왕꽃이 입체감 있게 붙었고 물마른 통기성 좋은 화분인 건 다들 아시죠? 지금 이렇게 보면은 배수구도 좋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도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입구는 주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지금 보면 지름, 지름이 칠 센티미터, 높이가 얘는 어, 좀 더 칠 점 삼 이 정도 되네요. 요 꼬코사지를 저는 하늘색이랑 노란색을 가져왔지만 이게 빨간색도 있고 어, 분홍색도 있었나? 아무튼 색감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더 나은 공방분, 어, 옆에 보면 더 해피라고 써서 해피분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아이 더 나은 공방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더 나은 공방분이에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거든요. 지금 보면 요 꽃이랑 잎사귀를 하나하나 손으로 다 팠어요. 하나하나 손으로 다 파고 요 색감도 그냥 입힌 게 아니고 그라데이션 돼서 입혔습니다. 나뭇잎도 이렇게. 요 더 나은 공방분은 사이즈가 크면 개당 막 삼만 원씩, 얘가 삼만 원짜리거든요. 요 아이 더 나은 공방분 삼만 원인데 요 아이는 구천 원이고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사이즈인데 이 아이들 입구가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어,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습니다. 얘는 지름이 입구가 외경이 대략 구 점 삼 이 정도 되고요. 높이, 높이는 대략 칠 점 오 이 정도 됩니다. 이 아이도 입구가 뭔지 모르게 살짝쿵 다른 것 같죠? 이런 스타일도 있고요. 그냥 어, 평평한 그런 스타일도 있습니다. 이 화병에 꽃 꽂아 놓은 것처럼 이렇게 어여쁩니다. 이 아이도 지름은 대략 구 점 삼 이 정도 되고요. 높이는 한 칠 점 칠 이 정도 됩니다. 이 아이가 더 나은 공방분이고 이 아이도 더 나은 공방분이에요. 너는 잠깐 옆으로 가 있으렴. 요 더 나은 공방분 너무 예쁩니다. 아이고, 제가 카메라를 건드릴까봐 옆으로 이렇게 했더니 부자연스럽죠? 아이고, 여기 들어가 있어. 이 아이도 더 나은 공방분인데 이 아이도 개당 만 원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얘도 꽃을 하나하나 다 팠어요. 하나하나씩 다 파고 색감을 이렇게 여러 가지 입히는 건 더 힘들 것 같거든요. 이렇게 더 나은 공방분, 더 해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해피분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아이도 개당 만 원이에요. 너무너무 귀엽고 앙증맞은 화분이에요. 얘는 어, 지름이 입구가 대략 칠 점 이 이 정도 되고 높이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요 아이 두 개 다 만 원인데 요 아이랑 차이는 얘가 키가 조금 더 크고 얘는, 어, 입구가 좀 더 넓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스타일의 화분인데 요 더 나은 공방분이 이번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나오면서 가격도 좋아갖고 와, 베란다맘들 좋아하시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더 나은 공방분 신상 너무 예쁘죠. 장미꽃같이 꼭 이렇게 생겼는데요. 꽃이 하나하나씩 다 팠고 나뭇잎도 하나하나씩 팠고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게 색감을 입혔습니다. 굽다리 짱짱하고 배수구도 너무 좋고요. 이 아이는 입구가 살짝 둥근 사각이에요. 너무 예쁜 이 화분은 개당 삼만 원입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외경이 십 센티미터 정도, 내경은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거의 다 바디 색상이 이렇게 화이트가 많아요. 화이트가 한 구십오 퍼센트 되고 요 까만색은 거의, 거의 없었어요. 제가 검, 검은색도 하나 데리고 왔는데 이쁘죠. 요 아이도 개당 삼만 원. 이렇게 꽃을 하나하나씩 그렸고요. 요 꽃 색감을 정말, 어, 입체감 있게 그라데이션 시켜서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굽다리 배수구 너무 좋고 입구는 이렇게 둥근 사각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 수제화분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수목분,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수목분 보여드릴게요. 요 수목분은 개당 칠천 원짜리인데요. 너무 이쁘죠. 입구가 개방형이에요. 위에를 살짝 올라가면서 벌어져서 개방형으로 너무 좋고요. 이렇게 굽다리 세 개, 배수구 너무 좋고 꽃은 입체감 있게 붙어 있고요. 너무 예쁜 요 수목분, 요 아이는 칠천 원입니다. 외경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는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해요. 높이는 구 점 오.
높이는 구 점 오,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요 수목분, 요 아이는 개당 칠천 원짜리. 칠천 원짜리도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옆에 요 아이가 팔천 원인 게 믿어지지 않아. 너무 예쁘죠? 지금 이렇게 뺑 도, 입구 뺑 돌아서 삼백육십 도 꽃을 달았어요. 그리고 사이즈도 좋아. 근데 얘가 팔천 원이에요. 저는 요 아이 최소 만 원은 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꽃을 삼백육십 도 꽃을 달아놨습니다. 굽다리도 너무 안정적이고 배수구도 좋습니다. 이 아이도 색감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빨간색도 있고, 어, 초록이도 있고 보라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어, 외경은 대략 십 점 오 이 정도 되고, 내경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키, 키를 재볼까요? 높이는 대략 십 점 오 정도. 사이즈 너무 좋고, 요 화분은 제가 녹화 방송 촬영가 하기 전에도 내방하신 손님들이 오셔서 보시는 분은 다 데리고 갔다고 합니다. 가성비 너무 좋고 예쁘니까 어떤 아이를 분갈이해줘도 예쁘겠죠. 사이즈 좋고 가성비 너무 좋고요. 제 손을 이렇게 넣으면 손이 조그만 손은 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 예쁘죠. 정말 가성비 수목분 이 아이 팔천 원이고, 요 화분 둥근, 둥근 사각, 둥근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요 화분도 개당 팔천 원. 앞에 꽃 코사지도 너무 좋고요. 지금 보면 굽다리도 좋고 배수구도 좋고 입구가 둥근 사각으로 되어 있어서 정리하기도 좋겠죠. 사이즈를 재보면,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어, 세로는 구 점 칠 이 정도 되네요. 높이는 대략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에다가 얼큰이 뭘로 하나씩 분갈이해주면 진짜 예쁘겠다. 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다크한 카키 색감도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들도 색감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서 랜덤으로 갈 건데 어떤 아이가 가도 너무너무 예쁜 수목분 이 아이 팔천 원 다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해령분 보여드릴게요. 이 해령분 너무 예쁜 이 해령분은 개당 육천 원짜리예요. 개당 육천 원. <gasps> 세상에 너무 좋죠. 이렇게 생겨갖고요. 지금 목대 있는 다육이 분갈이해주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목대 있는 다육이 분갈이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꼭 삐에로 옷을 입은 듯한 이런 스트라이프 무늬로 되어 있고 굽다리 짱짱하고 배수구도 완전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는 대략 십삼 센티미터나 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육천 원이고요. 이렇게 꽃이 달려 있으면 칠천 원 합니다. 꽃 없는 것도 깔끔하고 예쁘죠. 이 아이가 아, 칠천 원. 아니다, 칠천 원. 아, 육천 원. 아, 헷갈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씩 왔고, 어, 그 다음에 요것도 해령분인데요. 요 해령분이 소, 소 사이즈, 어, 중 사이즈, 대 사이즈 세 가지가 왔습니다.
요 해령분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해령분입니다. 이렇게 꽃을 다 팠고요. 꽃 수술은 조금 살짝, 살짝쿵 입체감이 있습니다. 요 화분이 굽다리 좋고 사이즈 너무 좋아요. 제 주먹이 넉넉하게 들어가거든요. 얘가 칠천 원인데 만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가 왔어요. 완전 가성비죠. 대중소로 만 오천 원, 만 원, 칠천 원인데 요 큰 사이즈는 제가 세수해도 되겠다 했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 요 아이가 만 오천 원짜리인데 입구가 대략 십육 점 오, 십육 점 오, 높이, 높이는 대략 십사 점 오 정도 하고요. 요 만 원짜리는 입구가 대략 십오 센티미터. 와, 엄청나죠? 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요 칠천 원짜리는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높이는 십일 점 오 요 정도 합니다. 너무 예쁜 해령분. 어, 가, 가격이 너무 좋아. 나는 좀 큰 화분이 필요하다, 가성비 좋은 큰 화분이 필요하다 하시면 요 아이 꼭 데려가세요. 제가 볼 때는 중국산 수입 화분, 베트남 수입 화분보다도 가성비 좋고, 어, 국산이고 물마름 통기성 좋고 거기다 예쁘기까지 합니다. 다음은 달래분입니다. 요, 요 사이즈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달래분인데요. 제가 여기에다가 앙떼떼 사두 군생을 분갈이 해줄까 하고 데려왔는데요. 요 아이 사이즈에 비해 가성비 너무 좋죠. 제 주먹이 이렇게 쑥 들어가고요. 굽다리 안정적이고 배수구가 여기에도 이렇게 시원하게 뚫려 있고 옆에도 뚫려 있고 그 배수구도 어, 시원하죠. 너무너무 예쁜 화분이에요. 투, 색감이 두 가지 색감이 이렇게 그라데이션 되어 있고요. 앞에 꽃 코사지도 예쁩니다. 요 화분은 이만 사천 원짜리인데요. 어, 외경이 대략 십삼 점 오 이 정도 돼요. 십삼 점 오 정도 되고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하는 달래분. 요 이만 사천 원인데요. 제가 여기에다가 앙떼떼 사두 군색을 분갈이 해줄까 하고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화분이고, 다음에 요 아이 돌단분, 요 아이도 이만 사천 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입구 프릴 스타일로 되어 있으면서 꽃 코사지가 입체감 있게 붙어 있고, 요 라탄 바구니, 꽃바구니도 입체감 있게, 요 꽃도 입체감 있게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꽃잎 줄기 얘는 하나하나 팠어요. 하나하나 판 다음에 색을 칠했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굽다리 좋고요. 배수구도 좋은 프릴로 되어 있어서, 어, 국민이 군생도 좋고요. 목대 있는 다육, 에오니움 이런 것도 좋습니다. 요 화분은 개당 이만 사천 원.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프릴이라서 프릴 있는 쪽으로 재면 십사 점 오, 프릴, 아, 작은 쪽으로 재면 십삼 센티미터 정도 하고요. 높이, 높이도 한번 재볼까요? 높이는 대략 십이 점 오, 잠깐만요.
높이는, 높이는 대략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지금 바지, 바지 색상이 여러 가지고 꽃 코사지도 여러 가지인데요. 제가 핑크의 보라색 꽃이랑 여기 깔끔한 화이트의 빨간 장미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얘도 이만 사천 원. 사이즈는 어, 거기서 거기에요. 조금씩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너무 예쁘죠? 입체감 있게 장미꽃을 이렇게 많이 달아놨습니다. 돌단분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는 요 예쁜 화분에다가 분갈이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